사랑하는 은혜의동산교회 유아부 친구들, 샬롬! 여러분, 간사님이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하지 않고 샬롬 하고 인사했어요. 샬롬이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샬롬이란 말은 하나님 안에서 평안하신가요? 하나님 안에서 기쁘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라는 인사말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하나님 안에서 잘 지내고 있나요? 지난주에는 우리 친구들이 서로 협력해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협력표를 만들어 보았어요. 엄마 아빠와 함께 가정에서 또 어린이집에서 유치원에서 우리 친구들이 돕는 역할을 잘 감당하기로 간사님과 약속했었는데요. 우리 친구들 물론 아름답게 협력하며 좋은 시간들 보냈겠지요? 그럼 우리 먼저 지난주에 우리 친구들 어떤 모습으로 아름답게 예배하고 활동했는지 보고 오도록 할게요.
네 개, 1, 2, 4개, 이것이 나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야. 사도행전 3장 6절 말씀 안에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달콤하고 따뜻해요. 엄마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나에게도 가르쳐주세요. 엄마의 자리에서 나의 자리에서 우리 모두 스스로 예배자, 스스로 예배자. 엄마의 자리에서 나의 자리에서 우리 모두 스스로 예배자, 스스로
지난주 우리 친구들의 예배 모습과 활동 모습을 보니 간사님의 마음이 정말 행복하고 기쁨으로 가득 찼어요. 아마 분명 하나님께서는 더 큰 기쁨으로 우리 친구들을 바라보고 계실 거예요. 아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 협력하고 아름답게 서로 돕는 모습이기 때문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실제로 예배당에서 만나 예배하지 못한 지 너무 오래 지났는데도 이렇게 함께 집에서 예배하고 활동하며 점점 점점 예수님을 닮아 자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주어 진짜 감사하고 기뻐요. 자, 그럼 우리 오늘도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힘차게 예배해 볼까요? 우리를 대표해서 김혜운 선생님 기도해 주시고 찬양하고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귀여운 새싹들이 기지개를 켜고 예쁜 꽃들이 웃음 짓는 봄이 되었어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봄을 마음껏 느끼고 누릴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간사님을 눈과 귀로 잘 보고 잘 듣게 해주세요. 마음에는 하나님의 사랑을 가득 담게 해주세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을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크신 팔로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키가 자라는 것처럼 하나님에 대한 믿음도 나날이 쑥쑥 자라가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말씀을 전하시는 우리 한아름 간사님과 언제나 함께 하셔서 건강과 힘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길 기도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 사도행전 3장 6절 말씀 안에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야.
사도행전 3장 6절 말씀 아멘. 마음과 뜻 다하여 예배합니다. 하나님의 명령 지켜 행하며 기쁨으로 예배합니다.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달콤하고 따뜻해요. 엄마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나에게도 가르쳐 주세요. 엄마의 자리에서 나의 자리에서 우리 모두 스스로 예배자, 스스로 예배자. 엄마의 자리에서 나의 자리에서 우리 모두 스스로 예배자, 스스로 예배자.
우리 친구들, 여기 봄이 좀 볼까요? 엄마가 봄이에게 말씀하셨어요. 봄이야, 유리컵은 깨지기 쉬우니까 플라스틱 컵에 우유를 따라줄까? 아니에요, 엄마. 나 이 예쁜 유리컵에 꼭 먹고 싶단 말이에요. 엄마는 유리컵에 우유를 따라주면 혹시 그 컵이 깨지지는 않을지, 그 때문에 봄이가 다치진 않을지 걱정하셨지만 봄이가 너무 원했기 때문에 유리컵에 우유를 따라주셨어요. 그런데 봄이가 그 옆에 있는 물건을 집으려다가 그만 쨍그랑! 엄마가 걱정하신 대로 유리컵이 깨져버렸어요. 안에 있던 우유도 전부 밖으로 쏟아졌지요. 여러분, 이렇게 부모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 선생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 망가지게 되는 물건들이 생겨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도 망가진 모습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어? 어디가 망가졌지요? 손이 망가졌나? 머리가 망가졌나? 어깨? 우리 친구들 다치지 않은 것 같은데 어디가 망가졌을까요?
성경은 분명히 우리가 망가졌다고 이야기하고 계세요. 그렇다면 어디가 왜 망가졌는지 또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는지 알아보기로 해요. 오늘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이는
창조하신 이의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형상을 따라
새롭게 하심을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입은 자니라.
골로새서
골로새서
3장 10절 말씀.
3장 10절 말씀.
아멘.
아멘.
여러분, 여기를 보세요. 하나님께서 맨 처음 만드신 사람 아담과 하와입니다. 하나님께서 제일 처음 만드셨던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가장 잘 아는 멋진 사람들이었어요. 아담과 하와는 항상 하나님과 함께했고 하나님을 기뻐했지요. 뿐만 아니라 이렇게 서로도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첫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서로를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이었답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를 보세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지혜롭게 생각하고 생각한 좋은 행동들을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멋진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들을 기뻐하셨고 보기에 참 좋다고 칭찬하셨지요. 사람들이 하나님과 함께 살 때 사람들은 느낄 수 있는 가장 큰 행복을 누리며 아름답게 살아갔어요. 그러던 어느 날 사람들의 마음속에 죄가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죄가 마음속에 가득히 들어온 사람들은 그 이후에 모두 다 태어나면서부터 죄를 가진 사람으로 태어나게 되었지요. 죄가 가득해진 사람들은 하나님의 빛을 멀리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더 이상 기뻐하지 않았어요. 그 마음에 하나님이 안 계셨기 때문에 서로도 미워했어요.
서로 사랑하고 아끼는 모습 대신 미워하고 질투하고 서로를 아주 기뻐하지 않는 모습을 보였지요. 뿐만 아니라 나쁜 생각, 나쁜 행동을 많이 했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나쁜 생각이 가득했기 때문에 나오는 행동들, 표정들, 말들 모두 다 나쁘게 하기 시작했어요. 이처럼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기를 원하며 살던 아름다운 사람들은 죄 때문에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행동들을 하며 하나님과는 멀리 멀리 떨어지는 죄가 가득한 삶을 살게 되었어요. 하나님을 닮게 만들어졌던 우리의 모습은 완전히 망가지게 되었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망가진 우리의 모습을 되돌릴 수는 없을까요? 성경을 보면 죄의 값은 죽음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죄를 지은 우리 모두는 죽을 수밖에 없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지요. 이 죽음은 우리의 육체가 몸이 죽는 것도 말씀하고 계시지만 가장 무서운 죽음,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는 것을 말해요. 하나님과 영원히 분리되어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는 것이 바로 가장 무섭고 가장 영원한 죽음입니다. 죄를 지어 망가진 우리의 모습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는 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셨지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는 대로 우리를 위해 누구를 보내주셨나요?
예수님이요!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하지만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우리 모두의 죄를 없애주시기 위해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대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되었지요.
예수님께서도 하나님과 분리되는 것은 참을 수 없는 고통이고 괴로움이었어요. 정말 힘든 길이셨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 때문에 하나님과 분리되는, 하나님과 멀어지는 벌을 감당하기로 하신 거예요. 여러분은 예수님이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는 그 사실을 믿고 있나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의 죄를 없는 것으로 만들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모든 죄를 용서받고 다시 하나님과 함께 지낼 수 있게 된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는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하나님을 기뻐하며 살 수 있게 되었지요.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제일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게 됩니다. 우리 친구들 매일 말씀 읽지요? 또한 읽은 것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로 결심하고 그대로 실천하고 행동하는 친구들이 되어야 해요. 또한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때 죄로 망가졌던 우리의 모습을 맨 처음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가 새롭게 지음을 받게 되는 거랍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우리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며 하나님께로 더욱 가까이 갈 수 있게 되는 거지요. 우리의 망가진 모습을 예수님께서 회복시켜 주셨는데 그 모습을 더 아름답게 예쁘게 가꾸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인 거예요.
우리 말씀, 아까 제일 처음에 말씀 같이 읽었는데요. 이번에는 쉬운 성경으로 간사님이 한 번 더 읽어주도록 할게요. 여러분은 새 생활 가운데 더욱더 새로워져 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벌을 예수님께서 대신 받으신 것을 믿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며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더 원하시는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맨 처음 인간을 만드셨을 때처럼 아름다운 모습을 찾아가야 하는 거예요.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사탄이 또 찾아와서 우리의 모습을 망가뜨리려고 해요. 우리가 가만히 있는다면 우리는 무조건 망가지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아까 이야기한 대로 말씀을 읽고 말씀을 읽은 대로 행동하고 또 그 행동한 것을 따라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매일매일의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우리 그럼 간사님 따라서 한번 크게 외쳐보도록 할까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만드신 모습을
만드신 모습을
찾아가요.
찾아가요.
잘했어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며 하나님이 주신 기쁨을 마음껏 누리고 하나님이 만드신 형상을 찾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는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되었어요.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대로 실천하여
말씀대로 실천하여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형상대로
만드신 형상대로 회복되기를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모습으로 우리를
우리를 다듬어 주세요.
다듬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우리의 담임 목사님이신 이규현 목사님 축도해 주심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아부 친구들을 위해서 축도를 한번 할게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교통 충만하심이 사랑하는 우리 유아부 모든 친구들과 그 가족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의 활동, 하나님이 만드신 모습을 찾아가요.
유아부 친구들 안녕. 오늘의 활동은 예수님만 생각하는 일주일이에요. 오늘 활동은 우리가 일주일 동안 미션 3가지를 한 다음에 하루에 하나씩 미션을 하고 스티커를 붙여주는 스티커 판을 만들 거예요. 준비물은 종이, 그리고 작은 끈, 색연필, 그리고 사인펜, 그리고 테이프, 그리고 가위, 이렇게 준비물이 필요해요. 그러면 만들기 시작해 볼게요. 출발! 고난주일이니까 우리가 조금 의미 있게 달걀 모양 스티커판을 만들 거거든요. 자, 이 흰 종이에 달걀 모양을 이렇게 그려주세요. 이 모양을 그리기가 좀 쉽지 않거든요. 그러면 선생님은 이렇게 미리 좀 잘라놨어요. 그러면은 부모님들께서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친구들이 대고 이 모양을 이렇게 따라서 그릴 수 있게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달걀 모양이 그려졌으면 이걸 가위로 오려줄게요. 달걀 모양이 나왔으면 자, 여기다가 우리가 이제 스티커 붙여줄 자리를, 공간을 만들 거예요. 좋아하는 색깔로 한번 해볼 건데요. 우리가 월, 화, 수, 목, 금, 토까지 6개 스티커 붙일 자리를 동그라미를 자, 여기다가 선생님은 고난주일이니까 예수님의 십자가가 좀 생각이 나요. 그래서 친구들은 그림을 그려줘도 좋고요. 색종이를 오려서 붙이거나 스티커를 붙여줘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 아까 준비했던 이 끈을 이용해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짜잔! 이제 예쁜 스티커판이 완성이 되었어요. 자, 그럼 미션 3개가 있는데 첫 번째는 내가 지은 죄를 한 가지 떠올려서 하나님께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두 번째 미션은 가족과 친구에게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죽으셨어요 라고 전하는 거예요. 세 번째 미션은 엄마와 아빠를 따라서 갈라디아서 1장 4절 말씀을 읽어요. 이 세 가지 미션 중에 한 가지씩을 다 완성하면 스티커를 붙여주는 거예요. 우리 한 주간 예수님이 나를 위해 고난받으신 것을 생각하며 미션을 한번 해보기로 해요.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사랑하는 우리 은혜의동산교회 유아부 친구들, 오늘은 고난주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은 일주일 동안 고난주간을 보내게 됩니다. 활동 미션 3가지 기억하고 있나요? 첫 번째, 그날 하루 지은 죄 중에 한 가지 생각하여서 하나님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는 것. 두 번째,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 라고 이야기하는 것. 마지막으로 세 번째, 아빠와 엄마와 함께 갈라디아서 1장 4절 말씀을 소리내어 읽는 것. 이렇게 세 가지의 미션이에요. 매일매일 한 가지씩 골라서 활동한 후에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그리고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이렇게 6일 동안 활동한 후에 선생님에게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부활주일, 다음 주일에 선물 주도록 할게요.
여러분, 아주 아주 중요한 광고가 있어요.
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교회에 잘 못 와서 되게 속상했죠. 이제 다음 주부터는 교회에 올 수 있어요. 교회에 올 수 있는 친구들은 같이 와서 선생님들하고 또 재밌는 그런 시간들을 보내면 좋겠고요. 또 하나님께 한번 이렇게 기도하는, 예쁜 손으로 기도하는 그런 모습 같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드디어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다음 주 4월의 첫 번째 주일에는 우리가 교회에서 만나 함께 예배할 수 있게 되었어요. 와! 그런데 아쉽게도 한 공간에 있을 수 있는 사람의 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두 조로 나누었어요. 1조 친구들은 다음 주에 올 수 있고요. 2조 친구들은 다음 다음 주에 올 수 있어요. 번갈아 가면서 올 수 있게 되는데요. 자세한 공지는 엄마 아빠에게 연락할 테니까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와 잘 이야기해서 교회에서 만나 함께 예배하기로 해요. 다음 주부터는 작년처럼 예배 실황을 11시 30분, 우리 친구들이 항상 예배드리던 11시 30분에 우리 친구들이 예배하는 모습을 실제로 볼 수 있도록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지금까지 보던 것처럼 은혜의동산교회 주일학교 채널에서는 간단한 말씀 영상과 활동 영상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친구들이 교회에 나오더라도 활동할 수는 없기 때문에 말씀 영상과 활동 영상을 집에서 보고 엄마와 함께 활동하면 좋을 것 같고요. 또 11시 30분에 드려지는 예배도 함께하면 좋겠어요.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주에 얼굴로 만나고 예배 실황으로 만나고 기쁨으로 만나기로 해요. 안녕!